자, 우리 팔십이 쪽에 필수예제 사 번으로 가고요. 두 직선 y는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일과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두 개의 직선이 있답니다. 그럼 그것의 그래프를 그리면 두 개의 y절편이 마이너스 영, 마이너스 일을 기준으로 하나는 기울기가 이짜리, 하나는 기울기가 이분의 일짜리인 직선이 이렇게 존재하고 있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시키고 있는 건 두, 두 직선 사이에 이루는 예각의 크기, 요거 예각이라고 하니까 요 친구 쬐그만한 각도가 세타라고 한대. 이 두 개가 이루어진 각도가 세타라고 할 거래. 그랬을 때 탄젠트 세타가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고 있네. 자, 여기서 탄젠트가 주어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우리가 이런 직선이 나왔을 때 이 앞에 있는 수와 뒤에 있는 수가 꽤나 중요한 역할을 했죠. 앞에 있는 것부터 얘기해 볼까? 이 앞에 있는 건 무슨 역할을 했니? 기울기. 뒤에 있는 역할은 무슨 역할을 했니? y절편. 그런데 우리가 이 기울기라고 하는 친구를 삼각함수, 삼각비 중에서 하나의 연결고리를 많이 만들었어. 왜냐면 기울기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라고 하는 직각삼각형 입장에서 보면 밑변분의 높이가 되는 거야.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니까. 그럼 우리 밑변분의 높이라고 하는 게 사실 누구였습니까? 탄젠트였죠. 그래서 우리가 요 놈의 각도를, 요 각도를 알파라고 한다면 탄젠트 알파는 얼마인 거예요? 이인 거예요. 그리고 요 친구를 베타라고 한다면 탄젠트 베타는 이분의 일인 거예요. 물론 알파의 각도와 베타의 각도 중에 누가 더 큰 거야? 알파의 각도가 더 큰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 베타랑 똑같은 각도를 찾아보니까 여기일 수밖에 없네. 그치? 그러면 삼각형이 만들어졌을 때 이 알파라는 각도는 사실 베타에다가 세타를 더한 거네. 근데 난 지금 탄젠트 세타를 원하고 있잖아. 그럼 탄젠트 세타는 탄젠트 뭐랑 똑같다? 알파에다 베타를 뺀 거랑 똑같다는 거야. 큰 각도의 작은 거의 각도를 빼준 게 그 두 직선 사이에 끼인 각도라고 말해줄 수가 있다고요. 그런데 우리가 알파 빼기 베타라고 하는 거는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로 정, 정리가 가능하죠. 덧셈 정리 자체로. 그럼 어떻게 정리가 돼? 자, 가운데가 빼기네. 빼기 그대로 갖고 오라고. 밑에 거는 플러스를 적어주면 된다고. 부호의 반대. 그럼 이 위에 분자는 일 다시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 분모가 일에다가 두 개를 곱해주세요라고 했죠. 이렇게. 자, 그러면 첫 번째 두 개를 뺀다고 하니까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적어주시면 되고요. 밑에 있는 분자는 일 플러스 두 개를 곱한 일이 들어오겠네. 그치? 그러면 얼마가 나와? 이분의 이분의 삼. 따라서 사분의 삼이 나오네.
됐습니까? 이렇게 해서 팔십이 쪽까지 필수예제 사 번 정리했습니다. 하나 더 해도 되겠? 알았어, 정리할게.